네, 오늘은 엘앤에프고, 어, 기업 개요부터 볼게요. 동사는 이천 년 설립돼 이천삼 년 코스닥 시장에 주식을 상장함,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과 그에 관련된 소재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 스마트기기, 이에스에스 등을 만드는 데 쓰임. 두 번째, 중국에 위치한 무석광미래신재료 유한공사와 경북 김천에 위치한 제이에이치화공업을 연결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함. 세 번째, 대구 달서구와 경북 칠곡군 등의 생산시설을 운영 중임. 매출은 수출 구십육 점 육 퍼센트, 내수가 삼 점 사 퍼센트로 구성됨. 어, 결론적으로 이 기업은, 어, 똑같이 그때 제가 그 말씀드렸던 뭐였더라, 어디였더라? 어, 코스모신 소재였나? 하여튼 제가 영상했던 그거와 같이 이차전지이고 또 양극화 물질로 소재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어, 기업 계열로는 뭐 이것도 똑같이 양극화 물질이네요. 그때 제가 했던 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양극화 물질이고, 음흠. 재무로는 매출액이 십오 년도에 이천삼백억, 이천사백억, 사천억, 오천억, 삼천억. 영업이익은, 어, 십오 년도에 마이너스 십구억, 어, 백삼십팔억, 이백구십억, 이백칠십억, 마이너스 칠십육억. 어, 당기순이익은 십오 년도에 마이너스 오십억, 오십이억, 이백육억, 백구십팔억, 마이너스 팔십팔억. 어, 이 회사가 사실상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십구 년도에 지금 적자를 보였고요. 음, 잘 이렇게 흑자였다가 지금 적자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그래프로, 어, 가실게요. 네, 엘앤에프의 백이십 일 분봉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약간 매도 포인트가 나왔고, 그리고 stochastic도 적정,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는 지금 영에 지금 수렴해서 있네요. 어, 살짝 이렇게 넘어왔다가 말았다가 넘어왔다가 말았다가 하고 있고요. 지금 구월 이십이일 기점입니다. 음. 그리고 좀 잠깐 이평선을 볼까요? 이평선을 보면은 지금 육십일 선이 밑에 있고 여기가 이제 이십일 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차트로는 되게 좋은데, 어, 이게 하락할 수도 있겠네요 라고 생각이 드는 차트입니다. 그리고 오 분봉을 보자면 구월 이십이일 기점으로 볼린저 밴드가 지금 이렇게 살짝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이제 하락할 수 있다라고 인-, 어, 보여지는 거죠. 엠에이씨디도 지금 영 밑에 있고, 어, 근데 stochastic은 살짝, 어, 시장이 과열된, 좀 과열된 느낌도 있고, 어, 알에스아이는 지금, 음, 적정 구간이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프는 여기까지 보고, 음, 엘앤에프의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음, 일단은 엘앤에프 회사 자체가 이차전지 똑같이 양극화 물질이 백 퍼센트로, 어, 매출 수출하고 있고 구십육 퍼센트가 해외예요. 아, 구십육 퍼센트가 수출이에요. 내구는, 내구성은 이제 삼 퍼센트고, 그러니까 양극화 물질을 하고 있으면 이게 양극재, 음극재, 음극재 이렇게 있고, 또 전해액 또 필수 사항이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양극화 물질을 한다는 거죠. 백 퍼센트. 어, 되게 이차전지 기업이고, 음, 그리고 사실 엘앤에프가 보시면 엘지화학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지화학, 그러니까 이거죠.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품을 하는 업체가 있느냐, 엘지화학에 납품하는 업체가 있느냐, 뭐 이런 거죠. 뭐 에스케이 쪽에 납품하는 업체가 있느냐, 음, 이런 건데, 어, 엘앤에프 이 회사는 엘지화학 쪽에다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엘지화학은 어디다 납품을 할까요? 테슬라 쪽에다 납품을 배터리 하고 있죠. 배터리 쪽으로. 그러니까 그런, 어, 이렇게 보시면 뭐 위에 테슬라가 있다면 그 배터리는 이제 엘지화학이 해야 되고, 엘지화학에 납품하고 있는 엘앤에프가 이렇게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되게 좋다고 보여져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고, 어, 음, 또 시황, 이 엘앤에프에 대한 시황으로선, 어, 좋다. <laughs> 간단하게 좋다 이겁니다. 좋습니다. 어, 좋은 회사입니다. 어, 왜냐면 양극화 물질로 이제 당연히 필요한 거예요. 이차전지 사업에 리튬 이차전지 또 하면서 이제 되게 필요한, 어, 이차전지 중에 그 사업이기 때문에, 어, 엘지화학이 지금 배터리 사업이 일 등 아닙니까? 어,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엘지화학이 일 등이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렇게 있는데, 엘지화학이 일 등인 배터리 회사에, 어, 이 엘앤에프가 이차전지 양극화 물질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같이 클 수 있는 회사다라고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음. 그리고 지금 시황으로서 구월 이십이일 시황으로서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하락이 있지 않을까, 어, 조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건 나중 가봐야 알겠지만, 음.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더 다음엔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